러시아는 지난달 세계 최초로 극초음속 무기를 사용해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지난 3월 19일 러시아가 신형 극초음속 미사일인 킨잘을 사용해 우크라이나군 무기 저장소를 공격한 것인데요. 사실 러시아가 킨잘을 사용한 이유는 서방에 대한 무력 시위의 일환이었습니다. 이 킨잘에 핵탄두를 탑재하면 요격 불가능한 미사일이 되기 때문에 서방 국가들이 계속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하면 서방도 안전하지 않다고 허세를 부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 허세는 그다지 먹혀들지 않았습니다. 특히 미국을 비롯한 서방에서는 킨잘이 전쟁에 미친 영향이 극히 미미하다고 보고했는데요. 한 미국의 고위 당직자는 러시아군이 킨잘을 사용한 이유를 두고 정밀유도 무기가 부족했기 때문에 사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각종 정밀유도 무기가 다 떨어져 궁여지책으로 킨잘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굉장히 비참한 현실인데요. 실제로 러시아는 지난 3월 초부터 정밀유도 폭탄이 다 떨어져 유도 기능이 없는 멍텅구리 폭탄을 투하했습니다. 이를 증명하는 사례가 있는데요. 이번 전쟁에서 유독 러시아군의 전폭기가 자주 격추되는 것도 저공비행으로 폭탄의 정확도를 높이다가 발생된 일입니다. 이 때문에 러시아는 마하 10 이상의 극초음속으로 비행하는 극초음속 미사일 킨잘을 공개해 서방권 국가들을 위협했는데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복잡한 궤적을 그리며 비행하는 극초음속 미사일과 달리 킨잘은 평범한 포물선을 그리는 탄도미사일입니다. 그래서 발사를 포착하고 표적 위치만 확인한다면 요격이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킨잘은 엄청나게 빠른 속도와 공중발사를 통한 기습 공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전히 막기 어려운 미사일인 것은 사실입니다. 즉 단점도 있긴 하지만 장점이 너무나 강해 전 세계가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에 몰두 중인 것인데요. 또한 마하 5 이상의 빠른 속도와 불규칙한 궤도를 가진 극초음속 미사일은 현재까지 나온 요격 체계로는 사실상 요격이 불가능합니다. 현재 알려진 바로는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 전에 아방가르드와 지르콘 미사일을 개발에 성공했고 2025년까지 실전 배치를 추진했습니다. 중국 역시 2010년대부터 개발을 추진해 2020년에 둥펑 17을 실전 배치했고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 서방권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이에 서방 언론에서도 중국에 대한 위협이 나날이 커지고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극초음속 쇼크의 가장 큰 위협을 받고 있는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미사일에 미쳐있는 북한이 화성 8호 신형 극초음속 미사일 등 여러 극초음속 무기를 내놓으며 한국을 위협 중인데요. 그런데 이 분야는 아직까지 모든 나라들의 극비 기술이기 때문에 한국이 미국의 도움을 기대하기도 어렵습니다. 얼마 전 미국은 마하 20의 극초음속 미사일 AGM-183A 애로우를 개발했지만 발사 단계에서 잇따라 실패하면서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기술을 거듭해 상당한 수준에 도달해 양산이 차질 없이 진행 중이지만 우리를 도울 수 없는 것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적성국의 위협에 스스로 대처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다행히 우리 기술진들이 큰 성과를 거둬 상당한 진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2021년 12월 3일 국방과학기술 대제전에서 하이코어 극초음속 활공체를 공개해 올해 시험 발사를 추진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은밀히 개발하던 극초음속 무기의 실체가 공개된 것입니다. 하지만 하이코어가 완벽한 해결책은 아닙니다. 시험 발사가 끝나고 양산 및 배치가 완료될 때까지 아무리 빨라도 5년 이상이 소요될 것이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최근 이 문제를 해결할 기가 막힌 해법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미국, 영국, 호주 3자 안보 파트너십인 오커스입니다. 오커스는 인도태평양 지역에서의 외교, 안보, 국방 강화를 위해 2021년 9월 15일에 설립된 새로운 안보 체계입니다. 안보동맹답게 국방 외교 정책 이외에도 최첨단 과학기술과 군사기술 분야에서 엄청난 교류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특히 지난 4월 5일에 오커스 소속국 간 교류를 통해 극초음속 무기를 공동 개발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리액션 엔진으로 대표되는 극초음속 엔진을 가진 영국과 극초음속 미사일의 실전 배치를 준비 중인 미국의 연합이기에 그 수준이 상당할 게 확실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오커스에 한국이 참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은 한국이 반중동맹인 쿼드 대신 오커스에라도 합류하길 원한다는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데요. 만약 우리가 오커스에 가입한다면 하이코어 개발에서 겪고 있던 여러 난항을 단숨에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군사적으로만 보면 최고의 선택일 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현명한 처사라 할 만합니다. 오커스라는 군사동맹으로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세력을 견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한국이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는 정해지지 않았지만 앞으로 우리 정부의 현명한 대처를 기대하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